獣人、昔より見かけるようになったな。
일본의 사이타마현, 이곳 사이타마에는 수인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인은 희소종으로 아주 먼 옛날에 실험을 통해 태어난 후 사이타마현의 한 곳에 모아놓고 감시하고 있는 종족인데요.
今年からこの四つの葉高校にも特例生が始まった。みんな知っての通り、獣人用教育プログラムの一つだ。
수인들에게 인간 사회를 배우게 하는 프로그램인 수인 교육 프로그램 제도가 실행된 요츠노하 고등학교.
先生、獣人って凶暴なのが多いって聞きました。
大丈夫だ。
수인의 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연히도 수인에게 반감을 가지고 있었고, 프로그램으로 인해 오늘부터 그 수인이 이 반에 들어오게 되었죠. 그리고 오늘도 학교에 지각을 해버린 주인공 아사카. 교문이 닫혀 있었기 때문에 담장을 넘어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うちの制服、もしかして遅刻ですか？
ああ、はい。
그러던 중 같은 처지의 학교 학생을 발견하게 되고 패기롭게 같이 담장을 넘자고 말하는데요. 그러자
一緒に越えちゃいましょう。
아니 걔 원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이 지각생은 오늘부터 입학 예정인 수인 히다카.
ありがとう。決心がついた。
말 그대로 개 지리는 신체 능력으로 담장을 순식간에 넘어버립니다. 아사카는 수인을 만지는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몸이 굳어버리게 되죠.
手、冷たかった。
おい、降りないのか？ああ、降りられない。
복실복실한 털, 단단한 몸, 평범한 인간과는 다른 그 감촉이 아사카를 감싸버립니다. 아니 개형 근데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냐? 그렇게 교실로 돌아온 아사카.
どうした？
抱きしめられた。下ろしてもらった。
그때 선생님이 들어오고 특례생인 히다카를 소개시켜주는데요.
日高つなぐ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マジでうちのクラスかよ。
怖え。
그리고 자리는 마침 비어있는 아사카의 옆자리. 완전히 운명이겠죠. 그리고 쉬는 시간이 되자 웅성거리기 시작하는 친구들.
喋ったよね。
声低かった。
顔犬じゃん。
수인이 학교에 입학했다는 사실이 이미 학교에 다 퍼져 다른 반 학생들도 사진을 찍으러 올 정도였죠. 편견이 없는 아사카는 아까 담장에서 내려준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었는데요. 바로 그때
なあなあ、犬種の獣人ってほぼ犬だろ。犬と会話とかできんの？
바로 짓궂은 농담을 던져버리는 반친구. 화낼 것 같았지만 예상외로 히다카는 담백한 반응을 보이고
って間なんだよ、痛えな。
お前超失礼。
같은 반 학생인 아이다가 나타나 바로 팩폭 갈겨주고요. 다행히 나쁜 친구들만 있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ごめん。
いや、別に。俺実はまだ犬は見たことなくて、会えたら話せるか試してみる。
그래도 이야기를 나눠보니 수인이라는 점 빼고는 생각보다 별다를 게 없었죠. 히다카는 커다란 몸집, 눈에 띄는 용모로 누구보다도 조용히 공부만 했습니다. 그리고 방과 후 하루종일 히다카 때문에 수업에 집중하지 못한 아사카.
明日は話せるかな。
おい、獣人がいるじゃんか。
マジででかくて鬱陶しい。
그러던 중 우연히 히다카가 길거리 양아치들에게 시비 털리고 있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고, 히다카는 수인 도시에서 인간에게는 절대 화를 내면 안 된다고 교육을 받은 듯 담담하게 말을 이어갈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おい、逃げんな！
いや、逃げるだろう。めんどくせ。
양아치들을 피하려고 난간에 올라섰다가 아사카를 발견하게 되고, 아사카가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 sweet하게 강에 그대로 다이빙해버립니다. 아사카는 자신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나 히다카가 수영을 못할까봐 바로 강에 빠져버리는데요.
朝香だっけ？お前何やってんの？
助けようとして。
네, 히다카는 개인 만큼 수영을 개잘했죠. 반대로 아사카가 위험할 뻔했는데요. 히다카는 다음부터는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하는데,
じゃあ、ありがとう。今朝下ろしてくれたのもありがとう。
아사카는 계속 말하고 싶었던 진심을 히다카에게 전합니다. 그러자
ずっと言いたくって。
바로 꼬리 흔들어 제껴버리는 히다카. 인간에게 감사 인사를 받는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순수하게 기뻐합니다.
俺もありがとう。心配してくれて。
아사카는 아까 그 사람들에게 왜 화를 내지 않았냐고 물어보지만 히다카는 오히려 화를 내면 더 짐승 취급을 받는다고 말하죠. 그렇게 교복이 다 젖어버린 둘은 아사카의 집으로 향합니다.
そこの川に落ちちゃった。
うちの子、獣人、びしょ濡れ。
딸이 수인과 같이 젖은 상태로 돌아오더니 딱 오해하기 좋았지만 아사카와 마찬가지로 편견이 없는 어머니는 둘에게 따뜻한 목욕물을 준비해줍니다.
お邪魔してます。 <laughs> キャンはわかんねえな。会話失敗だ。 <laughs>
수인이었지만 누구보다 당연함과 평범함에 민감한 그저 다정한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씻기 위해 들어가는 히다카. 아사카는 셔츠를 세탁해주겠다고 하는데요.
あ、後で。な、なんで脱ぐの？
いや、洗うんだろ。
獣人って毛で覆われてるんだ。腹筋割れてる。体大きいし。
갑자기 지랄 염병하는 두 사람. 수인의 몸은 생각보다 크고 단단했습니다. 어머나. 그리고 높은 곳에 있는 세제를 히다카가 꺼내주는데
あ、くすぐったい。
朝香、これであ、
둘은 서로 처음 느껴보는 감정에 가슴이 설레버립니다. 다음날 학교에 등교하는 히다카.
이날은 체육 수업이 있었습니다. 역시나 수인인 만큼 개쩌는 신체 능력으로 농구 개찌발라버리는 개영. 그리고
ずっと見てたいなんて、
あんま汗出ねえのか。
痛いけどな。
私、変だ。
熱い。
우리 아사카는 자신이 변태가 된 기분이었죠. 그리고 역시나 수인을 달갑게 보지 않는 학생들은 히다카를 골탕 먹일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체육시간이 끝나고 함께 농구공을 정리하고 있는 히다카와 아사카.
耳動いててかわいい。
그때 히다카를 괴롭히려는 나쁜 새끼들이 창고 물건을 넘어뜨리고 문을 잠가버립니다. 히다카는 그런 아사카를 감싸다가 손이 다쳐버리게 되죠. 히다카는 자신 때문에 아사카가 휘말리게 되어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요.
日高くんは悪くないよ。閉じ込めた人が全面的に悪いです。
그리고 히다카는 능숙하게 아사카의 손수건을 다시 고쳐 묶습니다. 히다카는 의사가 되고 싶었죠. 병원도 의사도 없는 수인도시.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뭐든 고쳐야 했는데요. 히다카는 의사가 되어 수인 도시에 작은 병원이라도 만들고 싶었습니다.
何されても傷つけたりしないように怒りを抑えることばっか試される。そんな暇、俺にはないのに。
아사카에게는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이 학교 생활이 수인인 히다카에겐 분명 무척 소중한 시간일 겁니다. 그리고 아사카는 히다카의 손을 잡고 친구가 되어도 괜찮겠냐고 물어보는데요. 바로 그 순간
あれ？えーっと、だ、ダメかな。
狭いんだからあんま動くな。
또 시작된 지랄타임. 폭신폭신한 털이 아사카를 덮칩니다. 그리고 뭔가 분위기가 야릇해지는데 갑자기 히다카는 아사카의 냄새를 맡기 시작하죠.
日高く
ごめん、朝霞からなんか甘い匂いがして。
ん。あ、毛がくすぐった。
아니 갑자기 슈벌 애니메이션 수위 너무 높아져 버리잖아요. 너무 좋아요. 화를 잘 참아도 남자의 본능은 참지 못한 것일까요? 이거 완전 흥미진진해버립니다. 히다카의 힘이 너무 세서 아사카는 움직이지 못했죠.
動けない。食べられる。
그때 아이다가 마침 창고를 발견하게 되고
お前閉じ込められてねえか。オチたちが何か話してたんだよ。おい、返事しろ。
아이다 덕분에 창고에서 나올 수 있었지만 히다카는 아사카를 무섭게 한 것에 대해 큰 죄책감을 가지게 됩니다.
怖かった。本当の獣みたい。でも、舐められる感覚も嫌だとは一度も思わなかった。
히다카는 아사카의 달콤한 냄새가 너무 강해서 발정을 해버린 거겠죠. 처음 느껴보는 감정.
こんな強制的に快楽を押し付けられるのか。怖い。
그리고 아이다는 아사카와 함께 교실로 돌아가면서 히다카에게 무슨 짓을 당했냐고 물어봅니다. 아이다도 히다카가 나쁜 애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둘의 분위기가 묘했기 때문에 물어본 것인데요. 그 말에 아사카는
獣人の男の子に心を奪われてほうけるっておかしいかな。
おかしくねえよ。
아이다는 무신경하게 소중한 마음을 말하게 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합니다. 아이다야, 너 너무 괜찮은 녀석이구나. 그때 밖에서 히다카를 괴롭히려고 책을 쌤쳐온 개 양아치 새끼들의 목소리가 들리고 아까 체육창고 사건도 이 새끼들 짓이었죠.
それ繋ぐのだろ。
それと倉庫に閉じ込めたことも謝れ。
이 양아치들은 괴물이 들어와서 일상에 완전 방해가 된다고 말하는데요. 그 말에 우리 존멋남 아이다는
獣人つう全く違う生き方してたやつが混じってきて、ガラッと世界が変わんの、俺は面白いと思うけどな。
아이다는 그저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거나 말거나 히다카의 책을 던져버리는 쉐끼들. 아사카가 재빠르게 달려가 책을 잡아보지만
邪魔すんなよ。
アサカ！
日高く。
귀가 좋은 수인이었기 때문에 대화 소리를 멀리서 듣고 찾아온 것인데요.
お前こそ獣人のせいにして自分の弱さを吠えるなよ。
레알 심쿵 오지는 벽쿵 제대로 갈겨주고 히다카는 아사카에게 위험하니까 다신 자신을 위해서 위험한 짓을 하지 말라고 말하죠. 그러면서도 얼굴 붉히는 게 내심 기쁜가 본데요.
私は守れて嬉しい。手を温めるより行動できて嬉しいよ。
어이 어이 개형 부끄러워한다. 얘들아 일로와서 이거 봐라. 그리고 아이다는 히다카가 마음에 든다면서 친구로서 즐거운 학교생활을 보내고 싶다고 말하죠.
おお、なんだよつなぐ。
こんなひょろい体でカッコつけんな。
いや俺ガタいい方だかんな。
험난해 보이는 인간 사이였지만 그래도 이 둘 덕분에 즐거운 시간들이 기다릴 것 같았습니다. 아사카와 히다카의 사랑은 어떻게 이어질까요? 이것은 수인과 만난 평범한 여고생의 이야기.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니메이션은 너와 넘어 사랑이 된다입니다. 너와 넘어 사랑이 된다는 이번 이십오 년 사 분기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개 수인과의 사랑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학원 로맨스 애니메이션인데요. 저도 처음에 우리 개형의 폭력적인 비주얼 때문에 어그로 끌려서 시청했는데 아니 이게 웬걸? 보면 볼수록 우리 개형 왜 이렇게 잘생겼죠? 아사카도 순진해서 너무 귀엽고 작화도 좋고 히다카 목소리도 너무 좋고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시청하고 있습니다. 수인이 차별받는 사회와 편견 없는 아사카의 모습들, 그리고 두 주인공의 몽글몽글한 심리묘사를 정말 잘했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이번 분기 다크호스였습니다. 내가 수인물을 좋아한다, 독특한 로맨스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너와 넘어 사랑이 된다를 강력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